안녕하세요. 뚝딱소녀입니다. 네, 오늘은 겨울에만 나오는 톳 아시죠? 톳. 얼마나 톳이 몸에 좋은지요. 그래서 톳밥을 할 거예요.
네네.
네, 지켜봐 주세요.
네.
네, 일단 요걸 깨끗이 씻었어요. 씻은 다음에 한번 삶아서 할 거예요.
아, 이것도 데쳐야 돼요?
데쳐야지. 그래서 살짝 넣었다 뺄 거예요.
살짝.
물에다가. 네.
그 짠기는 좀 빠지겠다.
짠기가 빠져야지. 그냥 하면 안 돼요. 너무 짜서. 그래서 한번 끓는 물에다가, 네.
아, 살짝.
네. 이렇게 한번 끓는 물에다 넣으면 부드러워져요. 또 그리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짠물도 빠지고 부드러워지고. 네. 그래서 네. 살짝 넣었다가 바로 헹굴게요.
아, 헹궈요?
네, 헹궈야지.
저 아름다운 뒤태.
익힐 거야?
방법소녀의 아름다운 뒤태.
이렇게 데친 거를 깨끗하게 씻었어요. 이렇게 씻고 난 다음에 좀 기니까 썰어야겠죠? 네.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네. 데친 다음에
파릇파릇하죠? 부드러워졌어요. 이렇게 썰고 이렇게 잘게 썰어주세요. 먹기 좋게요.
2cm 정도네요.
네, 네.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쌀은요, 계량컵 오늘 2개 기준으로 할 거예요. 계량컵 2개면은 물도 2컵이에요. 1대1입니다. 그래서 오늘 2컵으로 기준하면은 거의 한 5, 6인분 잡수세요.
네.
그러니까 2개. 그리고 이제 물이, 쌀이 3컵이다. 그러면 물도 3컵이요.
네.
1대1입니다. 그래서 제가 쌀을 미리 1시간 불려야 돼요.
네.
네. 불린 쌀을, 어?
이거 몇 컵이에요? 몇 컵? 이거는?
2컵.
2컵.
2컵 기준으로 한다 그랬잖아.
네.
2컵. 그리고 물도 2컵. 네. 2컵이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톳은요, 위에다 깔아주세요. 제가 오늘 톳을 많이 넣었어요. 톳이 너무 몸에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넣었으니까요. 완전 톳밥이에요, 톳밥.
진짜 정령 톳밥.
<laughs> 네, 톳밥. 이렇게 해서 주시고, 이거는 압력솥에 하세요. 그래야지 촉촉하고 차져요.
압력솥?
네, 압력솥.
압력솥, 전기밥솥?
전기밥솥.
그렇지.
뭐 압력솥이나 전기밥솥이나 압력은 똑같으니까 편한 걸로요.
편한 걸로.
그냥
전기밥솥으로 할게요.
전기밥솥으로 저는 할게요.
네.
그래야지 이 밥이 차져요. 찰져요. 그리고 맛있게 해서 40분 후에 봬요.
네. 네.
네, 이제 밥이 다 돼가고 있었어요. 돼가고 있는데 양념을 해야 돼요, 이제. 그래서 달래장 좋은 거 아시죠? 요즘엔 다 달래로만 하겠습니다. 달래가 여기 한 단인데요. 우선 조금만 할게요.
반단만?
네. 반단도 안 돼. 조금만. 아, 이거는 뭐 알아서 양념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넣고요. 그리고요, 톳이 짭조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양념장을 간장만 안 하고 물도 섞을 거예요. 그래서 간장이 5스푼이에요. 501 양조간장입니다. 이게 맛있어요. 그리고 물 두 스푼요. 물 2숟갈요. 너무 짜니까, 간장만 하니까 너무 짜더라고요. 그리고 마늘 1스푼요. 그리고 참기름 1스푼. 네. 그리고 고춧가루가 1스푼요. 그리고 깨 1스푼요. 네. 이렇게 해서 양념을 이렇게 하면은요, 톳이 너무 짜니까 물하고 섞으니까 딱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벼서,
톳이 짜니까?
톳이 짜니까, 톳 자체가 짜잖아. 짭짤하니까 비빈 양념장을 간장만 하면 또 더 짜니까, 이해했어 이제?
양념장에 물을 그래서 섞는다고.
그래서 물을 넣는다고.
오.
밥이 이제 다 됐어요. <laughs> 완전 톳밥이에요, 톳밥.
오.
네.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요. 아우, 너무 잘 됐어요. 톳이 쌀보다 더 많아요. 이렇게 해서 드세요. 너무 좋죠, 영양가가.
음.
많이 넣으세요. 많이 넣었어요.
진짜
그랬더니 아주 찰밥 같아요. 촉촉해가지고요. 냄비밥을 하니까 이게 뻣뻣해요. 그래서 이렇게 압력솥에다 하니까 촉촉하니 차분해졌어요.
다이어트 되겠어요.
다이어트 정도가 아니지.
톳이 많아서.
여기는요, 톳에는요, 들어가 보세요. 제가 공부 좀 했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게 많아가지고 다 왜 못 외우겠어요.
바다의 불로초!
그래서 바다에 불로초래요. 이 톳이요. 그래서 철분, 칼슘, 각종 성인병에 그렇게 좋대요. 하여튼 여러 가지 안 좋은 데가 없어요. 이 톳도. 그래서 제가 다 못 외우겠어요. 그래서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철분, 칼슘, 성인병 예방, 미네랄. 너무 좋죠? 요것도 한때니까요.
알고 먹으니까 또
많이 드세요. 이렇게 밥. 너무 밥이 촉촉하게 잘 됐어.
제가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네.
<laughs> 네.
시식 타임.
네. 완전히 까만 밥이 돼서 까만. <laughs> 저는 이렇게 몸에 좋다 그러면요, 사정없이 넣어버려요. 아니, 많이 넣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양념을, 네.
김싸기.
네, 김도 제가 싸 먹을 거예요. 그러면요, 양념을, 아, 너무, 너무 환상적이야, 환상적이야.
맛있겠네. 어머.
아니, 안 짜. 이렇게 먹어도.
엄마 500살까지 살 것 같아.
<laughs>
아니, 그렇게 좋은 거 뭐 500살은 살아야지.
그래요. 500살까지 살을 테니까 나 죽기 전에 그럼 먼저 죽지 마. <laughs> 어? 부모 앞에서 먼저 죽으면 불효야, 불효.
됐어요.
알지?
네.
그러니까 내 앞에서만 죽지 마.
아니, 엄마가 우리보다 좋은 걸 더 많이 드시니까.
<laughs> 야, 진짜 너무 예술이야, 그지?
아니, 그 밥이야, 그게?
<laughs>
그게 밥이냐고.
아우, 세상에. 몸이 좋다니까 어떻게.
어머.
이래가지고요, 김을 살짝 구웠어요.
아우.
저는 생김도 좋은데 살짝 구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싸서 드시면은 완전 영양밥이죠. 영양밥. 아우, 너무 진짜.
아우. 음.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맛있는 것 같은데 물을 섞으니까 아주 끝내줘. 짜지도 않고.
한 입만 줘봐봐. 나 싸줘.
아우, 너무 맛있어.
요즘에 왜 너도 먹어봤을 잘 안 하는 것 같아. 엄마 먹느라.
야, 진짜 꿀맛이다, 꿀맛.
아우.
너도 먹어봐. 먹어봐.
음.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음. 하나도 안 짜.
응?
하나도 안 짜.
이 밥도 그냥 밥만 먹어도 있잖아.
음. 음.
밥 자체가 짭조름해가지고,
양념장이 안 짜다.
이게 밥만 먹어도 괜찮아. 밥만 먹어도. 간이 돼가지고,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 음.
야, 많이 넣으세요. 300g 넣었어요. 쌀 2컵에 300g 넣으니까요. 요렇게 새까맣게 토스로 드세요. 그냥 뭐 토스로.
네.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음.
아, 너무 잘해.
너무 자뻑이야 또 오늘도?
자뻑.
할머니는 끝까지 자뻑!
자뻑걸.
자뻑거리야.
너가 맨날 그래서 제가 맨날 나보고 자뻑이래잖아. 자뻑 할머니래잖아.
자뻑 할머니잖아.
너무 맛있어요.
자뻑 할머니.
여러분, 겨울 보양식이에요. 보양식. 진짜 보양식이에요. 네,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짝짝짝짝!